저희가 하는 보조생식술이 이런 일들을 해요. 실제로 보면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주고 습도까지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흔들면서 상태를 보는 배아 발달을 보게 만들죠.
뭐 인터넷 그래도 그 조명, 습도, 온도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니까.
그렇죠. 네.
예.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관련 정보를 윤리적으로 전달하는 삼신의사입니다. 오늘은 배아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삼 일이냐 오 일이냐 이런 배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관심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저는 오 일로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많아요.
네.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오늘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선생님은 삼 일을 선호하세요? 오 일 선호하세요? 어떠세요?
사실 둘 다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오 일이 당연히 더 좋기는 하죠.
네. 정말 그런지 한번 사례랑 보통 권장하는 그런 조건들이 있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얘기를 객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잠깐 이제 몸풀기용으로 세상에서 제일 장사를 잘할 것 같은 동물이 뭘까요? 우리 피디분 아시겠어요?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셨어요.
<laughs>
<laughs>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이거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제 애기 동화책에서 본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중국의 동물이죠. 팬더.
판다가 제일 잘 판다고 돼 있어요.
음,
반대로 이제 팔잖아요. 제일 소비를 잘할 것 같은 동물은?
판다라는 동물 없으니까 뭘까요?
어, 거의 비슷해요.
어... 사자.
그렇죠. <laughs> 제일 소비 잘하는 동물은 이렇게 사자예요, 사자.
아, 아, 일리 있네요.
<laughs> 판다와 친구. 동물 얘기 잠깐 좀 했고요. 지난 주말이 부활절이었어요, 선생님.
맞아.
부활절 하면 이제 에그를 보면 이제는 저는 이제 난임을 하다 보니까 난자도 에그라고 부르거든요. 부활절에 토끼가 나와요. 토끼가 왜 나올까요, 선생님?
그러게요. 약간 항상 달걀에도 뭐 토끼 그려주고 하긴 하던데.
그렇죠. 여기 보면은 토끼 나오는 동화가 몇 가지 있는데, 이상한 나라 앨리스의 하얀 토끼, 토끼와 거북이. 우리나라는 별주부전이 있죠. 이 부활절에는 토끼는 다산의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칠 세기부터 토끼가 다산의 상징이어서 부활절에 토끼를 그려놓는 게 되게 많고, 착한 아이한테는 이런 달걀을 토끼가 이렇게 숨겨놔준다.
아, 예.
이래서 부활절 달걀 그리기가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의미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또 파생된 질문, 사람이 알을 품고 있으면은 부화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사람 중에 한 명이 한 적이 있어요. 그걸 시연을 했는데 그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온도를 삼십구 도 이상으로 배 안에서 따뜻하게 한다. 그 다음에 습도도 올라가야 된다. 결정적으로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이 배아가 들러붙지 않도록 돌려준다. 요 얘기를 왜 했냐면요, 저희가 하는 보조생식술이 이런 일들을 해요. 실제로 보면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주고 습도까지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흔들면서 상태를 보는 배아 발달을 보게 만들죠.
뭐 인터넷 그래도 그 조명, 습도, 온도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니까.
그렇죠. 네.
예.
이 시험관 아기 과정 중에 삼 일 배아, 오 일 배아가 들어가는 과정이 어디인가요?
배아라는 그 단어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난자 채취를 해서 채취한 난자를 정자랑 수정을 시키고 만들어진 그 수정란을 결국엔 배아라고 하는데, 배아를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키워서 수정란 이식, 여기 육 번에 나와 있는 그 단계가 배아를 이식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원장님, 삼 일 배아랑 오 일 배아랑 궁극적으로 뭐가 다른 걸까요?
어렵진 않은데요. 보통 채취하고 나서 수정을 시켜요. 수정하는 날이 영 일, 그 다음 날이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되면 삼 일 배양, 오 일 되면 오 일 배양으로 보시면 되고요. 세포가 수정이 되고 나면 핵이 보이고 두 개로 나눠지거든요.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팔 셀까지, 여덟 셀까지 나눠질 때 삼 일 배양, 그 다음에 그 뒤에 더 많이 분열이 돼서 이 세포를 셀 수 없을 정도까지 나눠질 때가 오 일 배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느낄 때는 오 일까지 가면 그 수정란이 좀 더 생존력도 좋고 발달이 잘 되는 거 아닐까? 오 일 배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다 오 일 배아를 이식할 것 같은데 오 일 배아가 더 좋다는 말 사실일까요, 선생님?
어느 정도는 사실이죠. 배아가 결국에는 난자를 뽑아서 그 난자가 다 배아까지 연결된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난자를 뽑았을 때 일단 수정란까지 가는 분율이 또 다르고요. 그리고 수정란에서 또 삼 일 배아까지 잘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고, 그 중에서 또 가다가 사 일 배아 이렇게 가면서 좀 많이 탈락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탈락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생존력을 갖춘 배아들이 결국에는 오 일 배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생존율이 더 높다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인체의 어떤 생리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나팔관에서 이렇게 굴러 들어오는 주기라든지 내막이 준비되는 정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시간에 조금 더 잘 맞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식률이 좀 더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무조건 오 일 배아로 가는 게 더 좋을까요?
근데 보통은 다 그렇게 하고 싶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난소 기능이 저하되거나 나이가 많거나 또 정자나 난자의 질이 안 좋아서 오 일까지 못 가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전략을 약간 수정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논문도 나온 게 있으니까 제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이 논문은요, 오 일 배아와 삼 일 배아를 비교한 거예요. 임신율, 이식률이 더 높고 안 좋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비교를 해봤더니 네 개 이상의 좋은 수정란, 삼 일 배아도 좋은 수정란, 또 오 일 배아도 좋은 수정란을 넣었을 때는 임신율과 착상률이 별로 차이가 없다는 논문이 나왔어요. 삼 일 차에도 좋은 거라면 굳이 걔를 오 일까지 끌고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수정란 상태가 좋다면 오 일까지 가져가는 것도 괜찮지만 좋은 수정란이 몇 개 없다면 삼 일차에서 이식하는 게 도리어 현명할 수도 있다. 그걸 나타내는 거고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논문이고요. 꼭 오 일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보통 말씀드리는 거죠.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결국엔 삼 일 배아 정도까지 갔을 때 좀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오 일까지 키우는 것보다는 차라리 제일 좋은 사실 상태는 결국엔 엄마의 몸 안이 제일 좋은 상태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연구실에서 뭐 온도나 습도나 이런 부분들을 잘 맞춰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인체 안에 있는 게 좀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일 배아나 아니면 사 일 배아 정도에서 이식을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드려요.
그럼 그런 생각도 해요. 원장님, 저는 그럼 오 일 배아 다섯 개 넣어주세요. 될까요, 선생님?
많이 넣으면 아무래도 성공률이 높아질 수 있으니까 그 원하시는 마음은 알겠는데 일단은 법적으로 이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본인의 실제 나이에 따라서 이제 여성의 나이가 삼십오 세 미만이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또 나뉘, 것이고요. 삼 일 배아, 오 일 배아냐에 따라서 넣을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삼십오 세 미만에서는 오 일 배아 미만인 삼, 사 일 정도 배아는 두 개까지 최대 이식이 가능하고, 오 일 배아부터는 한 개 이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삼십오 세 이상의 여성분에서는 오 일 배아 이전에는 세 개까지 이식, 이상에서는 두 개까지 이식이 가능합니다.
가이드라인을 저희도 지켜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요구하신다고 다 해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오늘 내용의 핵심이죠. 삼 일 배아냐 오 일 배아냐 기준이 있을까요, 선생님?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여성의 나이겠죠. 여성의 나이가 너무 고령이실 경우에는 나오는 난자 개수 자체도 또 많지 않을 수가 있고 난자 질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해서 오 일까지 가는 것보다는 일단 삼 일 배아로 조금 넣어보는 방향을 먼저 고려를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배아의 개수, 질을 따질 수가 있습니다. 배아의 개수가 좀 적을 경우에는 삼 일 배아 이식을 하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적은 와중에서 또 탈락이 되어서 결국엔 오 일까지 무리해서 갔다가 이식을 못하게 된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삼 일 배아를 조금 더 우선시하는 편입니다. 이전에 시험관을 몇 차 정도까지 진행을 하셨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도 다를 텐데, 이식을 했는데 계속 약간 실패를 하신다던가 이럴 경우에는 삼 일 배아나 오 일 배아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 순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 떠나서 이분은 꼭 오 일까지 가야 돼요. 나이를 떠나서. 이런 경우가 있을까요?
배아 개수가 충분히 많다라고 할 경우에는 굳이 삼 일 배아를 고집을 한다기보다는 오 일까지 충분히 키워서 조금 더 성공률이 높은 배아를 넣는 게 한 방법이겠고요. 그리고 배아가 정말로 잘 발달하고 속도나 이런 부분들이 괜찮을 때, 그럴 때에도 삼 일에서 굳이 끊어서 넣는 것보다는 오 일 정도까지 한번 잘 가는지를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착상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최대화해서 하고 싶다라는 환자의 바람이 있을 경우에도 또 오 일 배아까지 가볼 수가 있고요. 피지티, 그 유전자 검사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원하실 경우에는 일단은 삼 일 배아에서 그런 피지티를 하는 건 위험성이 좀 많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오 일 정도까지 키워서 넣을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일본 학회에서 이제 뭐 불임학회에서 이제 발표된 바에 따르면 좋은 배아를 두 번 이상 넣었는데 계속 약간 성공을 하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뭔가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 일까지 좀 충분히 키워서 넣어보는 걸 더 권하고 있죠.
자, 그럼 이제 케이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결혼 이 년 차시고 구 개월 전에 초진으로 오셨어요. 삼십육 세시고 보통 이 정도 나이에는 난소 기능이 이 정도 돼요. 이 점 오에 기형정자 있고 나팔관 조영술 양호하고 주사를 쓰고 진행을 했는데 의외로 난포가 이렇게 많이 자란 것 같진 않았어요. 이 점 오면 좀 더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반응에 따라 좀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막은 괜찮은데 여섯 개 정도 나왔고 이 배아들을 요 정자 상태, 요 움직이는 걸 따로 이제 후처리를 해서 수정을 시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간 단위예요. 일, 이, 삼, 사 올라가는 게 육십팔 시간이 지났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열두 시간 지나고 핵이 보이면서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 두 개로 나눠지죠. 하루가 지나면 딱 두 개로 나눠졌죠. 잘 발달이 되고 있고 어, 나눠지기 시작하죠. 균일하게 나눠지고 좀 더 지나서 칠십이 시간 근처에 가면 분열이 좀 더 잘 올라가서 아주 모양이 이쁘게 나눠지고 있어요. 삼 차원적으로 보면 좀 더 이쁘게 나눠지거든요. 수정시키고 육십팔 시간 후에 배아 상태가 제일 좋은 걸 확인하고 그때 내막인가 뭔가 안 좋아서 얼렸을 거예요. 그래서 동결 주기로 진행을 했고 얼렸다가 얘를 동결하고 이분이 사실 유산약이 약간 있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보조 약물을 썼어요.
그리고 한 개 넣었어요. 한 개. 한 개 넣었는데 제일 좋은 거, 다행히 애기집 잘 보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심장 뛰고 잘 졸업하신 삼 일 배아 케이스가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좋은 수정란이 한두 개밖에 안 나왔던 거예요. 다섯 개 중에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나왔으니까 좋은 거를 잡아놨다가 그걸 이식해서 종결한 경우죠. 그러니까 이분은 오 일까지 그거 간다고 고집했으면 안 갔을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케이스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해주시죠.
결론적으로는 오일 배아를 이식한 경우입니다. 네, 환자분은 일단 삼십오 세고 에이엠에이치라고 하는 난소 기능은 일 점 구일, 조금 낮은 편이기는 했어요. 하지만 환자분이 일단은 둘째를 원해서 이제 시험관을 하시는 경우였고, 약에 대한 어떤 반응이 좋아서 난자가 아홉 개 정도로 일단은 개수는 조금 여유 있게 나온 편입니다. 타임랩스를 하면서 배아를 키워서 보고 있는데 분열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오일 배아 쪽으로 계속 가면서 나중에는 결국 이렇게 포배기로 응축이 됐다가 발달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열한 이렇게 두 개의 지금 배아를 보고 계시고, 이거 이제 이식을 해서 검사하셨던 거는 결과적으로 임신이 잘 돼서 삼 차 혈액 검사에서는 베타 에이치씨지라는 임신 수치 육백 정도로 나와서 잘 졸업을 하신 경우입니다.
오일 배아가 좀 더 잘 사니까 좀 더 선호하시는 거 맞는 것 같긴 해요. 난자수가 적으니까 그럴 때는 삼 일 배아로 가야 될 수도 있다, 이 내용이고 오 일 배아는 좀 더 확률이 좋다, 이거죠.
요분은 또 조금 둘째이기도 하고, 그리고 난자 개수도 좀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약간 오일 배아까지 여유 있게 조금 진행을 했던 경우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이제 세 번째 케이스는요, 삼십오 세 요즘에 많이 볼 수 있는 난소기능 저하의 경우예요. 당연히 검사를 했고 난자 한 개 나왔어요. 한 개. 근데 그 한 개가 이렇게 나왔고 아주 이뻐 보이진 않았어요. 이 케이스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보시다시피 분열하는 걸 보면 이게 삼 일 배아거든요.
네.
삼 일 배아인데 약간 느리기도 하고 분열 상태도 지금 보면 이십사 시간 됐는데도 약간 좀 늦게 분열되고 있잖아요. 깨진 난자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사실 이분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한 개 나왔고 그나마 하나 제일 유리하게 갔었거든요. 이분 육십팔 시간 후에 보고 이 fragmentation이 있지만 그래도 이식을 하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식을 했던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지나서 애기집 보이고 그 다음에 심장 뛰고 졸업했어요. 그러니까 한두 개 나온다고 너무 이렇게 좀 걱정하시거나 우울해하지 마시고, 그거라도 잘 발달이 돼서 엄마 자궁 안에 넣으면 엄마 자궁 안에서 잘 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로 이식하는 게 필요하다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럼 상반된 견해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선생님은 오 일 배아 쪽이 더 좋다고 보시나요? 어떠시나요?
가능하다면 사실 오일 배아가 더 좋기는 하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요약해서 얘기를 하자면 나이가 고령이 아니시고 배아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개수가 확보된 상황이고, 예를 들면 둘째 시도라던가 이렇게 조금 상황적인 어떤 여유가 있는 상황이시면 오일 배아를 조금 더 고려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삼 일 배아를 이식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난자수가 적은 분들한테 가끔 얘기를 드리는 게, 정말 임상을 하다 보면 배아 발달이 너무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이게 정말 될까 할 때도 이식할 때가 있는데, 그런 분들 중에도 한 열 분 중에 한 분에서 두 분은 되거든요. 그래서 잘 졸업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괜히 오 일까지 고집하다가 버려지는 삼 일 배아를 두는 것보다 이 삼 일 배아도 한번 얼려놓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다시 모아서 좋은 삼 일 배아를 이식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